자, 이번 영상은요, 토이스타에서 새로 나온 그 HK416D 탄피 배출식 에어콕킹 라이플 간단하게 리뷰하겠습니다. 보시면 구성품은 그리고 30발짜리들이 탄창이 있고요. 총기 본체, 그리고 이렇게 탄피에다가 아주 손쉽게 비비탄을 넣을 수 있는 그 전용 비비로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탄피가 있고요. 자, 일단 요즘 일단 시간 관계상 비비탄 넣어봤고요. 이 상태에서 탄이 들어있지 않은 빈 탄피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넣으셔가지고 보시면 총알이 껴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비어있죠? 이런 식으로 비어있고 찍고 나오면 탄이 들어있습니다. 원래는 간단한데 이쪽 안에 탄이 이제 들어있고요. 요게 이쪽 보시면 한 발씩 내려오게 되는데 탄피를 꼽게 되면은 탄이 한 발씩 그냥 껴서 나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탄창에다가 탄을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기본적으로 군대에서도 탄약을 넣은 다음에 항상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정리를 하곤 합니다. 네. 삽입하신 다음에 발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장전 레버를 당기시면 노란색 후퇴하고 전진하면서 탄을 하나를 물고 약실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사를 하면은 나가겠죠. 자, 소리는 다소 기대감이 많이 못 미치는 에어콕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노란색을 당기게 되면 실총같이 탄피가 튀어나가게 됩니다. 쏘고 발사하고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상 간단한 토이스타 HK416 탄피 배출식 제품 리뷰 마치겠습니다.